Makes you wonder.
자, 이십일 장은 세 번의 전투와 세 번의 승리에 관한 내용이에요. 어, 여기서 또 살짝 불평불만과 놋뱀 이야기가 나오긴 하는데요. 그래도 출애굽 이 세대들은 일 세대보다는 조금 더 믿음이 강했나 봅니다. 그래서 전투에 앞서서 어, 기도하며 나아가는 모습인데요. 덕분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믿음에 실망시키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호르마에서 아랏 사람들을 다 물리치고 그 다음에 아모리 왕 시혼과의 전투에서도 완전히 압승을 거두고 또 그 다음에 바산 왕 옥과의 전투에서도 깔끔하게 승리했어요. 이렇게 요단강 동편의 영토를 차지하게 됩니다. 근데 얘네들도 역시 아직 완벽하지는 않은 게 중간에 또 먹을 걸로 불평불만 하다가 하나님께 독사로 이번에 불뱀으로 혼이 났어요. 그래서 또 막 살려달라고 울부짖어서 하나님께서 구리뱀을 장대에 매달고 그거를 바라보면 살고 안 보면 죽는다. 이렇게 미, 믿음 테스트 한번 또 했죠. 여기서 또 많이 죽었어요. 어, 저딴 걸 본다고 산다고? 안 믿으면 그냥 죽는 거고 어, 하나님이 시키니까 일단 해. 좀 이상하긴 하지만 일단 봐. 그러면서 한 거예요. 그리고 이십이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는 발람과 발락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말하는 당나귀라니. 너무 재밌는 대목입니다. 여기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느새 가나안 땅 코앞까지 왔죠. 지금 모압 평야에 진을 치고 있을 때인데 어, 발람은 이방의 유명한 주술사입니다. 그리고 발락은 모압 왕이에요. 이 둘은 왜 이렇게 이름도 비슷해가지고 헷갈리게 하는지. 발락이 어, 이스라엘의 그 기세등등한 움직임에 굉장히 쫄았어요. 우리도 이제 침략당할 게 뻔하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로 따지면 이제 무당, 무당을 불러서 굿을 하려고 했던 거죠. 전투에서 이길 자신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게 비겁하게 뒤에서 개수작을 부립니다. 그래서 머나먼 땅에서 발람을 초청해서 이스라엘을 저주해주면 엄청난 보상금과 관직을 주겠다. 이렇게 꼬셔요. 근데 여기서 웃긴 거는 발람이 처음에 좀 튕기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저는 발람이 아군인 줄 알았어요. 그리고 또 하나님하고도 되게 친해 보이고 마치 하나님 밑에서 일하는 사람처럼 구는 대사가 있어요. 그래서 저도 깜빡 속을 뻔했는데 근데 이제 뒤에 가서 보니까 결국에는 그냥 돈 밝히는 애였어요. 그러니까 발락 왕에게 그냥 자기 몸값 높이려고 그냥 밀당한 거였더라고. 결국에는 이제 돈 벌러 가려고 눈눈 안나 막 발락 왕에게 이제 가는 길에 그 타고 있던 당나귀가 갑자기 앞에 이제 길을 가로막고 있는 천사를 보고 막 이리 피하고 저리 피하고 막 난리가 난 거죠. 근데 지금 발람은 눈에 뵈는 게 없어. 빨리 지금 왕한테 가야 돼. 그래서 나귀를 막 때려요. 너 뭐 하는 거야? 빨리 가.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때렸더니 나귀가 갑자기 말문이 트였어. 이게 진짜 너무 흥미로운 장면이에요. <laughs> 인류 최초로 말하는 당나귀의 기록이 실린 명장면입니다. 왜 때려? 내가 언제 이러는 거 봤어? 그러니까 생각해보니까 발람이 어 그러고 보니까 얘 이런 적 한 번도 없는데? 어 이게 완전 코미디지. 아무튼 그래서 그제서야 이제 당나귀를 통해서 이 발람이 앞에 있는 천사를 확인하게 되고 천사가 경고했어요. 근데 이제 어찌저찌 해서 발람은 결국에 발락 왕에게로 갔어요. 사실 이거는 하나님의 큰 그림이죠. 그러니까 발람에게 메시지는 충분히 줬어요. 너 이스라엘 건드리지 마. 근데 이제 발람은 앞에서는 어, 하나님 그럼 제가 가지 말까요? 막 이렇게 하지만 속마음은 돈 벌러 가고 싶어서 지금 저주하고 싶어서 안 달란 거 다 아시죠? 하나님이. 그래서 그냥 보내줬어요. 근데 역으로 이 발람을 이용해서 이 발람의 입을 주장하셔서 하나님께서 이 저주를 축복의 말로 바꾸어 버리셨죠. 그러니까 이제 발락 왕은 완전 벙찌는 거죠. 얘 도대체 뭐 하는 애야. <laughs> 이스라엘 저주하려고 비싼 돈 주고 데리고 왔더니 어, 이스라엘을 축복을 해버리니까 그것도 세 번씩이나. 그래서 발락 왕은 완전 열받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 땡전 한 푼 안 주고 이 발람을 쫓아냅니다. 그리고 발람이 쫓겨나면서 마지막으로 예언을 하는데 이 메시아 예수에 대한 아주 중대한 예언도 해요. 근데 어, 왜 이렇게 중대한 얘기를 어, 하필이면 이 발람까진 발람의 입을 통해서 말씀하셨을까? 이제 그 점이 좀 약간 의문이긴 하지만 뭐 하나님의 깊은 뜻은 제가 결코 헤아릴 수 없으니까요. 어쨌거나 발람은 이렇게 총 네 번의 예언을 합니다. 다 그 하나님의 그 말씀만을 전하고 왔어요. 그리고 이십오 장 어, 유혹에 넘어간 이스라엘의 배교. 하, 또 여기 굉장히 안타까운 사건인데 이 발람이 미션을 실패하고 발락 왕에게서 쫓겨났지만 어, 빈손으로 얌전히 집으로 돌아간 것이 아니었어요. 이스라엘을 외부에서는 어떤 방법으로든 공격할 수 없다는 걸 알고 내부에서 문제를 일으켜서 이간질을 해가지고 하나님이 직접 이스라엘을 치게 만드신, 만드는 거죠. 아주 교활하고 잔머리가 대단해요. 그래서 이 발람이 미디안 땅으로 가서 여자들을 동원해서 이제 이스라엘 남자들을 유혹해서 성적으로 타락시키고 이방의 신들에게 제사를 지내게 만들어요. 아, 물론 이렇게 하기로 발락 왕이랑 미리 짜고 따로 대가를 받았을 거예요. 근데 어쨌든 발람의 덫에 이스라엘은 완벽하게 걸려들었고 많은 남자 지도자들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면서 어, 이방 신의 제사에 참여했죠. 이게 바로 이스라엘의 두 번째 흑역사 바알브올 사건입니다. 하나님은 또 겁나 열받았죠. 쟤네 다 죽여! 이러고 있는데 어떤 남자가 지금 분위기 파악 못하고 신이 나서 미디안 여자를 데리고 장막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사리분간을 못해도 너무 못했죠. 그래서 그 모습을 본 비느하스라는 청년이 창을 들고 쫓아가요. 그래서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 두 남녀를 창으로 단칼에 죽여버립니다.
근데 하나님이 이 모습에 약간 감동했어요. 비느하스한테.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한 열심과 사랑, 그리고 하나님을 배신한 반역자들에게 하나님과 똑같은 분노를 느끼는 것, 거기에서 나온 이 거침없는 행동. 그래서 이 비느하스 때문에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용서하게 돼요. 자, 이십팔 장에는 제이 차 인구조사입니다. 일 차 인구조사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한 군대 징집을 위한 인구조사였고, 이 차 인구조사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 땅을 지파별로 분배받기 위한 인구조사였어요. 그러니까 일 차 때랑 이 차 때랑 총 인원수는 뭐 큰 차이가 나지 않지만, 만약에 출애굽 일 세대들의 그런 안타까운 일이 없었더라면, 멸절하지 않고 만약 일 세대, 이 세대가 하-, 합쳐서 같이 살았더라면 그 숫자가 거의 두 배 정도 됐을 텐데 굉장히 안타까운 거죠. 그래도, 어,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입성을 위해 인원수에 뭐 크게 구멍이 나지 않도록 이 세대들로 인구수를 거의 비슷하게 맞춰주셨습니다. 자, 이십칠 장은 슬로브핫의 딸들에 대한 얘기와, 어, 모세의 후계자 여호수아에 대한 얘기가 잠깐 나오는데요. 앞에 땅 분배에 관한 인구조사를 했잖아요. 근데 이때 당시에 가문의 유산은 아들에게 넘기는 게 국룰이었기 때문에 슬로브핫처럼 아들이 없이 딸만 남겨두고 죽은 사람은 그 딸들은 유산을 전혀 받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 딸들이 모세한테 가서 그러면 우리 아버지의 재산이 생판 모르는 남에게로 가야 되는 거냐? 우리한테 주는 게 맞지 않냐? 이렇게 이의 제기를 해서 모세가 하나님께 컨펌 받고 앞으로 아들이 없이 죽으면 딸에게 유산을 상속하라는 법이 세워집니다. 근데 이게 왜 중요한 화두가 되냐면요. 이때 당시에 여성에게 상속권을 준다는 법 자체가 굉장히 이때 당시 문화에서는 엄청나게 그 센세이셔널한 문화였기도 하고, 또 우리 하나님께서 계획하고 계시는 그 제사장 나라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집트와 같이 이런 피라미드 구조가 아닌 모두가 평등하고 공평한 나라이기 때문에 이런 남녀 간의 인권 간극을 조금씩 좁혀가는 이 제도가 어떻게 보면 시발점이었다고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십팔 장은 제물에 관한 규례입니다. 날마다 바치는 제물, 안식일 제물, 달마다 바치는 제물, 유월절 제물, 칠칠절 제물, 뭐 이런 것들에 관한 규례이고요. 이십구 장은 또 좀 약간 지루하지만 <laughs> 절기에 관한 규례입니다. 나팔절, 속죄일, 장막절인데요. 어, 레위기에서 앞에 다 나온 내용이지만 또다시 언급되는 이유는 이제 모세가 죽고 새로운 지도자 여호수아와 함께 출애굽을 경험하지 못하고 처음부터 광야에서 태어나고 자란 이 출애굽 이 세대를 위해서 다시 한번 중요한 사항을 알려주시는 겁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 속에서 예배가 끊어지지 않도록 계속해서 세대가 바뀌도록 정신무장을 시키시는 거예요. 왜냐면 얘네들은 못 봤잖아, 그 사건을.
그리고 삼십 장은 여자들의 서원에 관한 규례입니다. 어, 서원에 대한 규례 중에 중요한 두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질서와 신중함에 있습니다. 가정 안에서 각 구성원의 서원에 대한 최종 결정 권한은 아버지에게 있었고 남편에게 있었습니다. 집안의 가장이 이런 것들을 승인하고 책임까지 지는 시스템인데요. 하나님 앞에 서원을 한다는 것이 얼마나 막중한 책임이 뒤따르는 무거운 행위인지, 그리고 서원의 주체가 지도자들이나 남자들에게만 국한되지 않고 아내와 딸까지도 포함된다는 것을 알려줌으로써 이스라엘 모든 구성원 각자가 하나님 앞에서 신중하고 책임 있는 삶을 살아야 하는 존재라는 사실을 일깨워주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말이 길어? <laughs> 삼십일 장은 이스라엘이 미디안을 치다. 자, 모세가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받은 미션입니다. 미디안에게 원수를 갚고 내 조상에게로 돌아가라 명하셨어요. 그리고 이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스라엘이 아주 시원하게 승리를 거뒀거든요. 미디안이 완전히 진멸했고 얄미운 발람도 이때 같이 죽었습니다. 자, 삼십이 장은 요단강 동쪽의 땅을 분배받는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 그리고 므낫세 반 지파. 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은 요단강 서쪽 편인데 지금 머무르고 있는 이 요단강 동쪽 편의 땅이 너무 기름지고 좋았어요. 그래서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가 그 땅을 욕심내서 모세한테 우리 나중에 이 땅 주면 안 되겠냐고, 대신에 요단 서편으로 넘어가서 싸우는 거는 우리도 같이 갈 거다 해가지고 모세가 그렇게 해주기로 했어요. 그런데 이게 약간 창세기에서 아브라함과 롯의 스토리랑 조금 비슷한 느낌을 주는 게 뭐냐면, 아브라함이 롯을 데리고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신 가나안 땅을 가던 도중에 어, 그들의 거느린 식구와 가축들이 너무 많아서 얘네들이 이제 다 함께 동행하기가 너무 힘들어졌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땅을 가리키면서 너 어느 쪽으로 가고 싶어? 네가 먼저 골라. 이렇게 롯에게, 조카에게 먼저 선택권을 줬어요. 근데 그때 롯이 자기가 봤을 때 굉장히 비옥하고 좋아 보이는 요단 평지를 선택을 했어요. 결국엔 어떻게 됐냐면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이 가득해서 하나님의 심판으로 그곳이 멸망해버렸죠. 그러니까 인간의 눈으로 봤을 때는 이게 되게 좋아 보여서 선택을 했는데 그게 하나님이 미리 정해놓으신 것보다 좋을 리가 당연히 없다는 거예요. 이 르우벤과 갓 지파도 자기들 눈에는 하나님이 가라고 한 요단 서, 서편 땅보다 여기가 더 좋아 보였지만 결국에는 나중엔 어떻게 되냐면 그 기름지고 비옥한 땅의 입지 덕분에 숱한 이방 나라들의 침략을 받고 시달리다가 제일 먼저 파멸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에 내가 막 뭔가를 수정하려고 그러고 나의 유리한 쪽으로 막 꼼수를 부리는 거는 이렇게 오히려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나에게 화가 됩니다. 그냥 하나님이 시킨 대로 그냥 하는 게 제일 속 편하고 좋은 거예요. <laughs> 그죠? 그리고 삼십삼 장은 이집트에서 모압까지의 여정이 쫙 나열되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나와서 사십 년 동안 마흔한 번의 이사를 다녔어요. 약속의 땅을 눈앞에 두고 여태까지 지나온 여정들을 되돌아보면서 이제 그동안 받았던 은혜에 감사하고 또 뼈아픈 순간의 그 사건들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교훈 삼아서 이제 하나님께 더욱더 순종하고 믿음의 눈을 가져야겠다는 다짐을 하게 되는 삼십삼 장입니다. 그리고 삼십사 장은 가나안 땅의 경계를 일러주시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의 사방 경계에 대해서 알려주십니다. 너네 가나안 땅 들어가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너네 땅이야. 알았지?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이제 두근두근 두근두근. <laughs> 삼십오 장은 레위 사람의 성과 도피성. 레위인은 하나님의 기업에 속하기 때문에 따로 개인적인 경제활동을 할 수가 없고 지파별로 땅을 분배받는 거에서도 레위는 제외되거든요. 어떻게 보면 좀 불쌍한 것 같은데 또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의무적으로 열두 지파에 가진 땅에서 일부를 레위의 몫으로 떼주라고 하니까 또 전혀 불쌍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레위 지파는 다른 지파들 속에 섞여서 이렇게 쬐끔쬐끔쬐끔쬐끔 이스라엘에서 뿔뿔이 흩어져서 살아야 하게 되는 운명이 됐어요. 근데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언어로 또 삶으로 하나님을 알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지속적으로 기리는 중요한 사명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도피성 제도는 저는 몰랐는데 이미 출애굽기 이십일 장 십이에서 십사 절에 언급이 됐었더라고요. 실수로 사람을 죽였을 때 피해자의 가족에게 살해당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어, 실수 살인자의 임시보호소 같은 곳이에요. 하나님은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시죠. 그래서 똑같은 살인이어도 고의적인 살인은 가차없이 그 사람도 죽이시지만 실수로 본의 아니게 살인을 한 경우에는 그러니까 최소한의 기회는 주신다는 겁니다. 자, 대망의 마지막 장 삼십육 장인데요. 여자의 재산 상속에 관한 규례예요. 여기서 앞에 이십칠 장에서 등장했던 슬로브핫의 딸들이 한 번 더 나와요. 이번에는 그녀들이 직접 목소리를 내지 않고 이 같은 지파 소속인 므낫세 지파의 지도자들이 이 여자들의 일로 인해서 문제 제기를 한 거예요. 뭐냐면 이 슬로브핫의 딸들이 아버지의 땅을 유산으로 받았는데 얘네들이 다른 지파에게 시집을 가면 그 땅이 다른 지파로 넘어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걸 막기 위해서, 어, 이렇게 여자가 땅을 상속받았을 경우에는 같은 지파의 남자랑만 결혼을 하라고 새로운 법이 또 마련됩니다.
자, 이렇게 삼십육 장까지 전부 다 장별로 요약을 해드렸어요. 어때요? 스토리 괜찮았나요? 민수기가 생각보다 이 시간 순서나 내용적인 측면에서도 살짝 복잡해요. 중간중간에 막 생뚱맞게 규례 같은 거 막 끼어져 있고 약간 이렇게 스토리 위주로 읽어가다 보면은 좀씩 이렇게 맥이 좀 끊기는 경향? <laughs> 그런 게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많은 내용을 다 알기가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민수기를 떠올리면서 딱 이 세 가지만 알면 됩니다. 첫 번째는 민수기는 우리나라 성경에는 백성을 세다 라는 뜻이 아주 강하지만 히브리어 성경은 광야에서 라는 뜻으로 번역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두 개 다 틀린 말은 아니에요. 두 번이나 인구조사를 하니까 백성을 세는 내용도 맞는데 이제 백성을 세는 것 자체가 광야에서 세는 거니까 일단 광야에서라는 제목이 좀 더 광범위하게 좀 포괄적인 내용을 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민수기는 이스라엘의 광야 유랑기를 담은 책이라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스라엘의 과거 행적을 통해서 순종과 불순종의 대가가 어떻게 역사를 바꾸어 놓는지 그거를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너무 뚜렷하게 나와 있어요. 자, 일 장에서 십 장까지는 시내산에서 일어난 일들이에요. 약속의 땅으로 입성할 준비를 하는 내용인데 이때는 이스라엘이 대부분 순종을 했어요. 그리고 십일 장에서 이십오 장까지는 광야에서 일어난 일들인데 약속의 땅으로 이동하는 내용이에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로 나온 순간부터 온통 불순종이에요. 불평하고 반역하고 배교하고 아주 난리도 아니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중간중간에 많이 혼났고 하나님께 옐로 카드, 레드 카드 다 먹고 결국 선을 넘어버린 일 세대는 아예 완전히 아웃, 아웃, 아웃. 그리고 이제 삼십일 장에서 삼십육 장까지는 모압 평원에서 일어난 일들인데 출애굽 이 세대들이 약속의 땅으로 새로운 입성을 준비하는 내용이에요. 지금 약속의 땅에 거의 다 왔거든요. 근데 이때는 대체적으로 순종을 잘 합니다. 어, 그래서 결과가 어떠냐면은 전쟁에서 계속 이겨요. 그리고 이렇게 순종하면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벌을 받고 이런 사례가 명확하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민수기는 구원과 순종의 상관관계를 잘 보여주는 책입니다. 그 점을 또 기억하시고, 또 세 번째로는 우리가 민수기를 읽어야 하는 이유는 이러한 역사를 통해서 같은 실수를 우리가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무너지고 넘어진 것은 그 요인이 밖에 있지 않아요. 내부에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본인 스스로가 자초한 거야, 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차고 넘치게 본인의 존재감을 뿜뿜 드러내셨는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 눈으로 똑똑히 그거를 다 봐왔으면서 다 경험했으면서도 불구하고 약간의 고난이 다가오면 바로 시련에 빠지고 그 하나님의 능력을 백 퍼센트 신뢰하지 못해서 자꾸만 불평하고 쫄고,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화가 나셨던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의 연약함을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이들을 테스트하고 훈련시키시려고 광야로 데려가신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나 긴 시간 이집트에서 노예로 생활을 했기 때문에 그 뼛속까지 그들의 문화와 그 뼛속까지 노예 근성이 자리 잡고 있어요. 그래서 좀 주인의식이나 책임의식 같은 게 없고 항상 남 탓을 하고, 어, 원망을 하고 불평을 하고 이제 약간 그런 근성들이 있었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조금 이제 다 이제 여기서 버리고 새로운 정체성을 부여하려고 이제 훈련을 하셨던 건데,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단 하나의 교훈은 믿음과 순종입니다. 우리들도 누구나 다 각자의 시기에 광야 훈련이 예정되어 있어요. 그때 지금 이 지식을 잘 활용해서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아무따, 아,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응, 하나님이 가라면 가고 그냥 까라면 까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정신으로 늘 항상 주님과 소통하는 삶이 되기를 기도하면서 오늘 영상 마칠게요. 정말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리고 너무 길어져서 죄송해요. <laughs> 제가 정말 짧게 하고 싶었는데 저도 이 스크립트를 준비하다 보니까 민수기의 매력에 너무 푹 빠져버렸어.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샬롬!